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천안에서 중학교 영어교사로 근무하고 있는 이혜진입니다. 저는 2002년에 발령을 받아서 중학교에서 쭉 근무하면서 수업 준비를 정말 열심히 했고요. 준비된 수업 속에서 45분간 아이들과 그 활동을 하면서 정말 재밌게 행복한 수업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해가 거듭되면서 제가 수업 준비를 할 때 매너리즘에 빠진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아이들과 generation gap은 상당해지는데 제가 그 아이들을 따라잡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내 스스로를 채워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이제 석사 과정을 알아보던 와중에 보통 교사들은 교육대학원을 가잖아요. 근데 좀 다른 경험을 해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알아보다가 IGSE를 알게 되고 저희가 원하는 그런 것을 얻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교사로서 공교육에 있으면서 교육대학원을 선택하지 않고 대부분의 교사들이 석사과정하면 교육대학을 선택하거든요. 근데 IGSE를 선택한 데 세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저는 국내에서만 공부를 했기 때문에 영어에 대한 노출 그리고 practical English를 항상 배우고자 노력을 했었거든요. 이왕 석사과정을 겪으면 제대로 영어에 대한 노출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고, IGSE는 100% 원어민 교수님들이 영어로 수업을 하시고요. 한국인 교수님도 당연히 영어로 수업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 수업 내에서 group working이나 pair working을 상당히 자주 하는데요. 늘 동기들과도 영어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100% 영어가 노출된 상황 속에서 제가 영어 교수법을 배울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제가 영어 교육을 전공했고 영어 교수법에 대해서 알고 있다고 생각을 했지만 여기 와서 영어 전공을 하지 않은 분들조차 그리고 저처럼 영어 교육을 전공한 사람들조차 제대로 된 그 영어 교수법을 배우고 있어요. 그래서 교수법을 배우고 그거에 대해서 procedure를 한번 짜보고 그리고 수업 실연까지 이 세 가지 과정을 겪으면서 다시 한번 제대로 된 그 영어 교육의 그런 교육자가 되는 거듭나는 그런 상황들을 저희가 주어지고 있거든요. 그것 또한 엄청난 장점이라서 영어 교육에 관심이 있으시나 영어 교육을 전공하지 않으신 분도 여기 와서 마치 사범대학에서 또다시 영어 교육을 전공하는 것 같은 전문성을 기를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여기 저는 공교육에 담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만나는 사람들이 한정돼 있거든요. 대부분들이 공교육에 종사하는 선생님들인데요. 여기 와봤더니 사교육에 종사하는 선생님들, 그리고 영어에 관심이 있는 영어를 사랑하는 사람들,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을 만나면서 제가 그 아이들을 교육할 때 있어서 진로에 대한 또 다른 생각, 안목을 키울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또다시 발전하는 저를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이 세 가지 큰 장점을 가지고 너무 IGS를 사랑하게 됐습니다.
어릴 때부터의 꿈이 단 한 가지, 선생님이 되는 거였고요. 그리고 선생님이 됐고요. 정말 행복하게 수업을 17년간 하고 있었지만 부족함 또다시 채워야 될 시기가 돼서 이렇게 채운다고 생각을 해서 여기에 왔고요. 제가 지금 1년 과정을 겪고 있는데요. 너무나 만족스럽게 제 자신을 다시 채워가고 있거든요. 앞으로 1년을 더 겪은다면 저는 제가 원하는 만큼 채울 수 있으리라고 보고요. 돌아가면 정말 아이들과 제대로 수업을 열심히 행복한 학교 생활을 이끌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그 정년까지 지치지 않고 아이들과 호흡하는 그런 교사가 되고 싶은 게 제 소박한 꿈이고요. 한 가지 더는 한국에서도 공부를 해서 영어 교사로서 혹은 영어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그리고 직업인으로서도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하는 어떤 가이드라인 같은 그런 책 한번 내보는 것도 좋은 꿈이에요. 왜냐하면 여기가 그 개발, 그 출판에 관련된 그런 과도 있기 때문에 그것도 도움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소박한 꿈을 제가 나중에 이루고 싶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여기 서울이고 저는 천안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원거리 통학 그리고 두 아이의 엄마이기 때문에 사실은 공부를 다시 시작한다는 것은 상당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그 한참 석사과정을 알아보다가 그 스티브 잡스의 그 스탠포드 명연설 졸업 축하 연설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 그거를 듣고 정말 아, 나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 여러분 유명한 말 아시죠? Stay hungry, stay foolish. 여러분 지금 무모하리만큼 생각이 되시겠지만 도전하세요. 여러분 IGS에 자신 있게 도전하세요. 그러면 미래에 더 나은 삶 그리고 더 행복한 삶은 IGS가 여러분께 선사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